너는 이가 있지?
응, 있어.
어디에 있어?
여기에 있어.
너는 이가 있지?
응, 있어.
어디에 있어?
여기에 있어.
너는 이가 있지?
응, 있어.
어디에 있어?
여기에 있어. 이, 이. 너는 몇 개의 눈을 가졌니? 나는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있어. 그것들은 어디에 있니? 여기 있어. 너는 몇 개의 눈을 가졌니? 나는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있어. 그것들은 어디에 있니? 여기 있어. 너는 몇 개의 눈을 가졌니? 나는 두 개의 눈을 가지고 있어. 그것들은 어디에 있니? 여기 있어. 눈, 둘, 그들, 그것들, 여기.
토끼는 귀가 몇 개니?
두 개 가지고 있어.
귀가 작니?
아니, 귀가 커.
토끼는 귀가 몇 개니?
두 개 가지고 있어.
귀가 작니?
아니, 귀가 커.
토끼는 귀가 몇 개니?
두 개 가지고 있어.
귀가 작니?
아니, 귀가 커. 토끼, 귀, 작은, 큰. 너는 귀로 무엇을 할 수 있니? 귀로 들을 수 있어. 너는 코로 무엇을 할 수 있니? 코로 냄새를 맡을 수 있어. 너는 귀로 무엇을 할 수 있니? 귀로 들을 수 있어. 너는 코로 무엇을 할 수 있니? 코로 냄새를 맡을 수 있어.
너는 귀로 무엇을 할 수 있니? 귀로 들을 수 있어. 너는 코로 무엇을 할 수 있니? 코로 냄새를 맡을 수 있어.
뭐뭐로 듣다, 냄새를 맡다.